좋아요, 구독.
네, 그러면 우리 전문가님의 특급 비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전문가님의 별명이 단타의 신이잖아요.
네. 네. 아, 그런가요?
<laughs> 제가 붙여드렸습니다.
줄여서 단신.
네, 네, 맞습니다.
키가 작아서?
장신이지만 아닙니다.
<laughs> 네.
장신이지만 단신이시잖아요.
네.
혹시 비법 같은 게 있을까요? 단타를 잘할 수 있는 방법?
네. 기법 충분히 말씀드리고 있고, 제가 최근에 이틀 동안 두 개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어제까지 해서 한번 리뷰하고 두 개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그것만 하셔도 굉장히 수익 내기 쉽다. 그러니까 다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초보를 좀 벗어나서, 그러니까 중고수로 가기 위한 그런 기법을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트럼프 머스크 관련주 한 번 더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트럼프 머스크 관련주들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거 지금이 여러분들 적기예요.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시그널을 확인해 줬어요. 무슨 얘기냐? 사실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여러분들 이게 가는 종목들만 가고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양자 컴퓨터 이거 백날 박스권 안에 있어. 작년에 AI를 우리가 봤던 그 시선처럼 주식 10년 이상 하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아실 거예요. AI도 하루 이틀 올라가면 에이, 저 또 며칠 가다 말겠지. 양자 컴퓨터도 지금 좀 비슷한 맥락인데 오늘 시그널이 나왔어요. 오늘은 어떻게 됐죠? 아까 앵커님께서 말씀하셨던 섹터가 파생돼서 움직였습니다. 굉장히 크게 덩어리로 움직였어요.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지금 반격이 시작됐다. 후발주자들까지 오늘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양자 관련된 종목은 여러분들 포트에 당연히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 가져가셔야 수익이 좀 날 수 있지 않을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어쨌든 트럼프 관련된 섹터 여러 가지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갈 수 있는 게 저는 양자 컴퓨터라고 지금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런 시그널을 보여줬고, 물론 연속성을 띠고 가야 되는지는 좀 봐야 하는데 어쨌든 AI, 양자 컴퓨터, 재건, 남북경협, 드론, 자율주행, 가상화폐 관련주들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가져가시고, 어제 탄소 관련해서도 이슈가 나왔었잖아요. 탄소 포집 관련해서도 체크하시고 거기 플러스 미중 갈등까지도 봐주셔야 된다. 왜요? 임기 시작이 임박했잖아요, 여러분들. 중국과의 갈등 분명히 시작할 거니까 이거 관련해서 섹터를 파생해서 봐주셔야 된다. 지금 여러분들 이런 섹터가 지금 여러 개 생길 거예요. 예전에 여러분들 2차전지 생각해 보시면 돼요. 처음에 배터리 하면 배터리만 올라갔잖아요. 배터리 그냥 만드는 회사면 다 올라갔어요. 너나 할 거 없이. 나중에 어떻게 돼요? 뭐 얘는 뭐, 얘는 뭐.
얘는 리튬 만드는 회사고 얘는 뭐 양, 음 뭐 이런 거 만들면서 가는 것만 가잖아요. 갑자기 솎아내더니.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섹터가 파생되기 전에 대장을 잘 잡아 놓으셔야 수익이 크게 낼 수 있다. 이 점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어쨌든 지금 포트 구성하시기에 적기다. 이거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다시 한번 리뷰하는 겁니다. 상승 후에 11선 받고 눌려있는 상태. 이거는 뭐다? 지금 AI 관련주예요. 오늘 차트 다 한번 보세요. 이것도 똑같이 AI 관련주인데 이스트소프트 가다가 지금 11선 받고 눌려있는 상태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눌림 돌파가 나오는 자리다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코이버도 제가 잡아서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거고, 그 다음에 드론 관련주. 여긴 좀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남북경협 관련된 부분을 체크해드린 거고, 그 다음에 정치 테마도 마찬가지. 11선 받고 쉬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대부분 여러분들 쉬어가는 과정 중에 하나이다. 여기는 무조건적으로 눌림 돌파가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임박했다라고 시그널을 주는 거기 때문에 그 점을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눌림 돌파 기억하시고, 돌파를 우리가 보는 이유는 수익은 크고 손실은 작기 때문이다. 이거 어제 말씀드렸으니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왜 지금 눌림 돌파를 말씀을 한 번 더 드렸을까? 강의를 준비하기 싫어서? 아니겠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차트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갈 수도 있어요. 원하는 대로 가지 못하는 경우는 어떡하죠? 이걸 알려주는 전문가가 저밖에 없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이 기법입니다, 여기. 기본적으로 이 강의에서 제가 무슨 말씀드렸어요? 눌림 돌파를 우리가 봤어요. 자, 상승을 합니다. 상승을 하던 주가가 빠졌어요. 여기에 여러분들 십자가 나오면 변곡이기 때문에 차트의 모습이 변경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이게 눌림 돌파의 기본적인 원리예요. 맞죠? 이게 여러분들 눌림 돌파의 기본적인 원리예요. 근데 이게 여기서 반등을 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이러면 멘탈이 바사삭. 그쵸? 이러면은 아, 저 전문가 뭐야? 틀렸네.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3강의를 가지고 온 겁니다. 기본적으로 여기는 횡보 돌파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강하게 올라오던 주가가 상승이 나왔는데 십자선이 발생을 했는데 돌파 자리가 나와야 되는데 가지 못하고 횡보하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중요한 부분이죠. 어제 이어서 잘 보셔야 됩니다. 자, 2번 자리가 나왔어요. 1번은 상승을 나오면 그에 맞춰서 대응하시면 되고, 상승을 하지 못했을 때는 한 달 정도 여러분들 횡보해요. 재매집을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떤 경우에? 섹터가 꼬여버리면.
자, 생각을 해보세요. 양자 컴퓨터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럼 양자 관련된 종목들이 이런 자리들을 상승을 막 하고 있을 거고, 이 와중에 지금 AI는 상대적으로 좀 쉬고 있잖아요. AI는 이렇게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요. 그럼 다시 양자 컴퓨터에 갔다가 AI로 순환매가 돌아와야 되는데, 양자가 쉴 때는 AI가 다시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지 않고 갑자기 조선 관련된 종목, 갑자기 음식료 업종 이런 것들이 순환이 돌아갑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세력의 입장에서는 힘이 빠져버리죠. 그러면 주가가 횡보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한 달. 한 달이라는 기간. 그럼 여기에서 주식은 여러분들 대응의 영역이에요. 대응의 영역. 내가 한 달을 기다릴 수 있다라고 하시면 가져가시는 거고, 한 달을 기다릴 수 없다라고 하면 일부는 좀 비중 조절하시거나 나중에 재투입하시면 됩니다. 맞죠? 대응의 영역이에요. 주식은 여러분들 주구장창 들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약점은 뭐죠? 세력들은 시나리오를 짜고 움직이는 사람인데 우리의 약점은 시나리오를 모른다는 점이에요. 맞죠? 그러면 이에 맞춰서 대응만 하시면 된다. 십자가 떴는데도 안 가고 그 다음에 양봉 떴는데도 안 가고 가다 말고 빠진다. 이러면 뭔가 꼬였다. 그러면 한 달 정도 기다리시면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눌림 돌파에 대해서 복기를 해보면 상승 나오다 쉬고 십자선을 만들고 다시 상승이 나와요. 기본적으로 단기적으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평선은 11이평선을 탑니다. 기억나시죠? 상승을 얼마나 할까요? 상승을 얼마나 할까요? 바닥권 대비해서 여러분들 30% 내에서 상승을 하고 절반 정도 하락이 나옵니다. 그쵸? 이 상승이 나오지 않았을 때 바닥에서 횡보를 하면 이 자리가 3기법이다. 세 번째, 횡보 돌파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제 기억하시겠죠? 머릿속에 그냥 딱 넣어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횡보를 할 때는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 기본적으로 5일선, 11선, 21선 우리가 알고 있는 단기 평선들이 뭉치는 흐름을 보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뭐 눈에 띄기 쉽게 이렇게 나눠서 세 개를 그려드렸지만 실질적으로 이 한 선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을 보여요. 일자로. 굉장히 답답하거든요. 개인들 입장에서는. 바로 갈 줄 알고 샀는데 바로 안 가고 옆으로 횡보를 하면 굉장히 답답해요. 이 흐름 동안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개인들을 털어낸다. 이 점을 기억을 하시고, 특정 주가로 여러분들 가격이 움직인다는 건 특정 주가에 맞춰서 세력들이 가격을 조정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 점을 여러분들 거꾸로 기억하시면 돼요. 어쨌든 옆으로 횡보하면서 이어지는 패턴이고, 이런 경우에 장대 양봉이 뜨고 거래량이 터지면 제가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상승 나왔다가 눌려서 바로 상승이 안 나오고 1번 자리가 안 나오고 2번 자리로 갔을 때 한 달을 기다리실 수 있으면 기다리시고, 근데 시간적인 우린 여유가 없잖아요. 비중 조절하고 아니면 싹 다 정리하고 나중에 거래량이 터지고 장대 양봉이 뜨면 이때 가서 어떻게 재투입하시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 부분이 나오면 본격적인 상승이 진행이 된다. 이 부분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체크 포인트인데요. 일자형은 여러분들 대부분 좀 진폭이 없어요. 그냥 옆으로 그냥 이렇게 스무스하게 흘러가는 이 패턴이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흐름. 그러니까 어떤 말씀을 드린 거냐면 여기 선을 보실 때 캔들 정도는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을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살짝 완전 일자가 아니고 당연히 일자가 될 수 없겠죠. 캔들 자체는 여러분들 왔다 갔다 하는 진폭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근데 여기서 꽈배기라고 제가 표현드린 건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특정 주가에 맞추기 때문에 변동이 거의 없이 미동을 보인다. 이 점을 좀 기억해 주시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 횡보 돌파만 잘 이용하셔도 수익을 알차게 크게 내실 수 있고 매집을 한 기간만큼 거기에 플러스 알파적으로 더 수익이 나요. 횡보를 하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 점을 여러분들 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이 검색기는 횡보 돌파, 수렴 돌파, 눌림 돌파 다 찾아서 여러분들 드리는 검색기예요. 이거 관련해서 제 머릿속에 있는 거 싹 다 넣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 안에서 여러분들 매매를 골라서 하시면 된다고요. 추출돼서 내 입맛에 맞는, 내가 횡보 돌파를 했을 때 타율이 좋았는데, 혹은 수렴 돌파를 했을 때 타율이 좋았는데, 눌림목을 나는 접근하는 게 타율이 좋았는데 나는 어떤 섹터에 강한데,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 매매만 하시면 되니까, 제가 그리고 오픈 채팅방에도 말씀을 드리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따라와서 매매해 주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쨌든 오늘 강의 절대 까먹지 마시고요. 이거 횡보 돌파는 눌림 돌파가 나오지 않았을 때 진행이 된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보세요. 실시간 경제 뉴스, 투자 전문가들의 다양한 시황과 정확한 분석, 또 알찬 투자 정보까지 신뢰할 수 있는 저희 서울경제TV와 함께하세요.